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후반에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에 중요한 일정이 두 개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이번 주 금요일 밤 아홉 시 반 무렵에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고요. 자, 이번 주말에는 더더욱 중요한 이벤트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미중 정상회담 초읽기에 들어갔다. 어, 정상회담이 중요한 건 우리 잘 알고 있는데 그럼 이게 잘 될 것이냐겠죠. 여기에 대한 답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무역 협상 전에 삿바 싸움이 치열하다라고 하거든요. 이게 잘 될 수는 있을 것인가? 특히나 오늘 새벽에 트럼프는 중국과 환상적인 협정을 맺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도 중국과 수틀리면 니네 십일월 일일 이후로 백오십오 퍼센트 맞을 수도 있어. 이렇게 또 압박까지 넣었다고 하거든요. 야, 이게 잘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지금 경주 APEC 회의에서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나느냐, 요게 이제 관심거리인데요. 경주 빅딜, 경주 회의는 시월 삼십일일에 있어요. 그러니까 즉 다다음 주에 있는데 제가 분명히 다음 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이번 주 주말 무슨 일이 있을 것이냐? 어, 에펙에서 트럼프와 시진핑이 만난다는 얘기는요, 이번 주말에 있을 사전 협상이 잘 진행이 됐을 거라는 전제하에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사전 협상이 잘 되어야만 에펙에서 시진핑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서 악수를 하고 허허허 우리는 친구요 라고 하면서 세레모니를 하겠죠. 에펙 회의에서 회의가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협상 결과가 그들의 만남 여부를 결정한다. 이번 주말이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중 사전협상 중요한 것도 알겠고 더군다나 미중 사전협상이 잘 됐다 하면은요, 사실 이번 주말부터 코인이나 주식이 들썩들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반영이 되기 때문이겠죠. 자, 일단 그럼 중요한 건 알겠는데 잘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근데 스콧 베센트와 중국의 허리펑 부총리는요, 관세 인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번 주말에 만남을 가질 예정이다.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었죠. 정확히는 이번 주말에 말레이시아에서 각 실무 담당자들을 이끌고 이제 회담을 진행할 예정이다. 그리고 이미 지난 금요일에도요, 화상통화를 통해서 스콧 베센트와 허리펑 부총리가 여러 가지 일정을 좀 조율을 했다. 일단 사전 만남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요걸 이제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트럼프겠죠. 자꾸 수틀리면 백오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린다는데 이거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느냐?
네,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두 가지 이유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때 과거의 협상과 너무 데자뷰처럼 저는 맞물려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올해 사월 달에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굉장한 폭락 기회, 매수 기회가 왔었잖아요. 그 사월 달에 관세 폭락을 겪고 한 달 정도 뒤에 오월 구일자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미중 실무진이 이제 그거 <laughs> 뒤처리하러 만났었죠. 자, 협상 직전에 트럼프가 어떤 에스엔에스를 스콧 베센트에게 날렸냐면요. 예, 트럼프가 직접 가면 안 됩니다. 막 또 <laughs> 험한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팔십 퍼센트 관세가 오른 것 같다. Up to Scott, 스콧 보아라 라고 하면서 에스엔에스로 힘을, 힘을 몰아줬었죠. 그리고 사전 우위를 점하기 위한 이 행동이 지금 어, 오늘 새벽에 또 나왔다는 겁니다. 중국 백오십오 퍼센트 맞을 수 있어. 생각 잘해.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똑같다. 그래서 오월 구일 당시에도 서로 결국 결과는 해피엔딩이었어요. 뭐 주식 코인도 그때 많이 올랐던 기억이 나고요. 결과는 서로 백십오 퍼센트씩을 깎아줬었죠. 그래서 중국은 백사십오 빼기 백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관세를 맞게 됐고요. 미국도 백이십오에서 백십오 빼서 십 퍼센트. 야, 얼마나 <laughs> 높아졌는지를 알 수 있겠죠. 아무튼 이게 지금 뭐 구십 일, 구십 일 연장을 하면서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근데요, 하나 더 긍정적인 건 이때 상황보다 지금이 훨씬 좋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요, 트럼프가 집권 초기이기도 했어서 뭐, 뭐 배신자들도 별로 없고 했었지만, 물론 지금은 일론 머스크랑 화해를 했다고 해도 일론 머스크도 이제 튀어나갔었고, 또 최근에 시타델의, 어, 켄 그리핀 씨이오도 불성 공화당 지지자인데 트럼프 정책을 지금 비난을 하고 있거든요. 점점 트럼프의 입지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도 뉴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No King, 우리에게 왕은 없다라고 하면서 미국의 한 칠백만 명이 시위대가 지금 트럼프를 조롱하는 시위를 했다고 해요. 근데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이 연말에 이 사 분기에 주식이 폭락을 한다? 아, 뭐 중간 선거 그냥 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팩트로 보입니다. 근데 지금 트럼프도 애써 이 시위대 영상을 보면서 에이아이 영상으로 그들에게 막 오물을 퍼붓는 에이아이로 맞대응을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 트럼프는 예전과는 좀 상황이 다르다. 지금은 더 이상 뭐 물러날 기미가 좀 여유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 새벽에도 나는 시진핑과 관계가 좋다. 심지어 I love <laughs> 시진핑, 시진핑과의 관계를 사랑한다. 아, 트럼프가 지금 얼마나 조금은 위기에, 아, 좀 막다른 상황인지를 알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긍정적인 이유. 그럼 중국은 어떻느냐? 저는 마찬가지로 보입니다. 중국 역시 에펙에서의 만남을 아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 증거를 보여드려야겠죠. 어, 미국의 국무, 즉 스콧 베센트가 어, 비난을 했던 분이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리청강 무역대표, 그러니까 무역 실무진 이 회의 때 넘버 투입니다. 허리펑 다음 가는 이인자였는데요. 하필 이런 때 어, 더블유티오 대표에서 공직이 면직, 즉 해임됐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혹자는 이게 승진일 수 있다, 더 좋은 데 갈 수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이분이 리청강 무역 대표, 대표인데요. 하필 이런 시기에 지금 <laughs> 말레이시아에서 굉장히 중요한 회의를 앞두고 잘라버렸다. 이거는 이분이 안 나와야 될 이유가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이 중요한 시기를 앞두고 이분이 필요했다면 뭐 승진을 하더라도 이번만 하고 가세요라고 했겠죠. 이 기사를 보면요. 아, 스캇 베센트의 비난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리청강 이 대표가 최근에 어, 맹비난을 스콧 베센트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지난 팔월에 워싱턴에 예고 없이 방문해 무례한 태도를 벌였다. 어, 뭐 서로 뭐 좀 큰 소리가 <laughs> 있었나 봅니다. 그러면서 스콧 베센트가 그는 불량배다라고 비판을 했거든요. 그 뒤로 어떻게 됐다? 잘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스위스 제네바에서 그때 당시 있었던 어, 장면인데요. 이분이 일 인자, 이분이 이 인자, 이분이 허리풍 부총리고요. 이분이 이 인자인데 저분은 좀 안 보냈으면 좋겠는데 라고 무언의 압력을 보내지 않았을까. 그래서 물론 뭐 진실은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여러 가지가 고려된 이 미중이 어, 잘 이게 끝나야 된다는 뭐 무언의 증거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을 맺어보면 이번 주말에 미중 협상 결과가 이제 에펙 회의 전에 미리 나와서 우리는 그 결과를 주말쯤에 알 수 있을 것이다. 굉장히 중요하다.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국장 얘기일 수 있어서요. 뭐 반도체나 이런 거 투자 안 하시는 분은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에펙 회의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경주에서의 에펙 회의, 어, 삼성전자 홀더들도 주목하셔야 할 그분이 있습니다. 시진핑 트럼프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삼성전자, 어, 홀더들이 주목하셔야 할 분, 바로 젠슨 황입니다. 이 경주 에펙 회의가 굉장히 지금 판이 커졌죠. 엔비디아, 뭐 아마존, 시티, 뭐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뭐 전부가 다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어, 일단 참석을 할 텐데 이분이 와서 뭘 하겠냐는 거죠. 한국 와서 뭘 하실까? 근데 여기 우연찮게, 어, <laughs> 내용이 나와 있네요. 힌트를 드리면 뭐 여러 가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경영진을 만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하는데요. 물론 정점은 모릅니다. 삼성전자 오늘 보니까 제가 구만 구천구백 원까지는 본 것 같아요. 십만 전자를 앞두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저는 인내심 있게 한 방에 팍 파는 게 아니고요. 계속 인내심 있게 인내심 있게 분할 매도를 하고 있고 하셔야 된다. 우리가 불장을 앞두고 뭐 좀 예행 연습을 하는 그런 걸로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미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잖아요. 뭐 조롱하고 이럴 때 뭐 기억나시죠? 작년, 어, 한 뭐 십일월, 십이월 때 뭐 국장은 탈출은 진흥순이다. 근데 지금은 계속 십만 전자가 코앞이다. 오십만 닉스 돌파했다. 그리고 제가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드렸지만 뉴스에서 사람 얼굴이 정면으로 나온다. 요거는 조금 <laughs> 위험 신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많이 올랐다. 어, 물론 안 판 게 더 많이 있긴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젠슨황이 한국 와서 할 수 있는 예상되는 행동 딱 한 가지죠. 아까 보셨겠지만 엔비디아 씨이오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경영진과 회동할 가능성이 높다. 그럼 만나서 뭐 할까요? 크게 어렵지 않겠죠. 제가 뭐 선물 좀 받는 거 아니야? 에이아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뭐 선물 형태라기보다는 계약 발표 또는 엠오유를 체결할 발표 형태가 더 자연스럽다라고 에이아이가 얘기를 해주네요. 근데 에이아이도 되게 좀 보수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본 계약이 나올 가능성은 낮지만, 왜냐하면 계약하기 전에 뭐 가격 협의나 뭐가 오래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협의 단계 진전 발표 형태, 뭐 계획 같은 게 나오는 게 더 현실적일 수 있다라고, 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계약을 맺든지 아니면 뭐 무슨 계획, 계약에 대한 계획을 발표하든지 간에 어, 아무튼 호재를 앞두고 있다. 엔비디아가 왔다. 예전에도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온 이후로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막 또 뜨겁게 실제로 계약도 체결이 됐고요. 엄청난 인기몰이를 했었는데 아마도 그 전후로 해서 몇 주간은 굉장한 포모가 올 가능성이 있겠구나. 뭐 십삼만 전자 가자, 십오만 전자 나오고 난리가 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아, 이 엔비디아 이 씨이오가 오는 것도, 어, 좀 분할 매도에 굉장히 좋은, 어, 좀 정점이 될 수 있겠다. 이벤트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팔아서 뭘 하느냐? 믿음의 자산을 조정 시마다 당연히 모아갈 예정입니다. 그럼 조정이 안 오면 어떡하느냐? 당연히 안 사겠죠. 큰 조정이 나오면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사실 엄청나게 떨어진 건 아니지만 우량 코인들 위주로는요. 그래도 계속 조금씩 샀거든요. 조정이 오면 사고 안 오면 안 산다. 믿음의 자산을, 어, 이 버블까지 전 모아갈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을 드릴 수는 있지만 그냥 차트로 보여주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서, 어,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최근에 잘 나간다고 하는 친구들을 오랜만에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 뭐 유월쯤부터 가져와 봤는데요.
어, 이 초록색이 이더리움, 빨간색이 비트코인, 요 세 번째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번째가 요새 잘 나간다는 금, 다섯 번째가 삼성전자입니다. <laughs> 어, 지금 뭐 이더리움 뭐 안 오른다 어쩐다 하지만 사실은 이더리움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뭐 에스케이든 금이든 삼성전자든 굉장히 예전에 많은 할인 구간을 줬었습니다. 특히나 지금 제가 많이 훨씬 이더리움보다 많이 오른 뭐 엑스알피나 뭐 솔라나나 도지나 이런 거 아예 가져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이 시가총액이 크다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조차도 수 없는 기간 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줬었다. 어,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친구들이 많이 올라봤자 이 크립토의 상승률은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많이 올랐지만 저는 미래에도 다른 것들보단 훨씬 많이 오를 수 있다. 결국은요, 지금 유동성 폭탄 왔나요? 안 왔나요? 미국은 아직 안 풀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풀기 직전이다. 양적 긴축을 종료를 하고 금리 인하를 계속 집어넣을 가능성, 제이피모건이 이천백조 원을 대출을 해줄 가능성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결국은 유동성 폭탄이 오고요. 미중 협상이 잘 되거나 하면 당연히 위험자산의 상승률이 압도할 겁니다. 뭐 삼성이든 뭐, 뭐 미국 주식도 물론 잘 나가겠지만 저는 크립토만한 상승률을 아, 아직까지는 그 미국 주식도 저는 유동성 장세에서는 크립토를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막 정말 뭐 들어보지도 못한 시가총액 저 뒤에 있는 거에 올인을 하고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도박에 가깝다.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세요. 제가 일 년 반 넘게, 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한 이백 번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최근에 엑스알피 솔라나까지 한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계속 얘기를 드립니다. 어, 작은 코인 물론 좋겠는데요. 뭐 거기에 올인을 하고 그것만 추매를 한다? 굉장히 거기에 대한 믿음을 충만하게 갖고 있지 않는 이상은, 어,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으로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만약에 과거에 뭐 이런 수많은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나는 지금까지 싸게 산 것이 없다? 아, 조금 고민을 해주셔야 됩니다. 검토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나는 비싸서 못 샀어. 조롱받을 때 못 샀어. 이더리움도 뭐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에 조롱받을 때 나 그때도 못 샀어. 리플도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삼 년간 조롱받을 때 나 그거 못 샀어. 솔라나도 장례식 치는, 뭐 치렀었잖아요. 에프티엑스 터지고 나 싸게 못 샀어.
항상 조롱받을 때 내가 요런 것들을 못 샀다. 그렇다면요, 내 투자 방식이 맞는 건지를 정말 심각하게 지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지금은 버블이 안 왔습니다. 버블을 앞둔 상태에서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이 오를 때 사는 투자 방식은 버블이 오면 너무너무 위험해집니다. 위험해지는 거예요. 버블 때문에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요. 오를 때마다 확신을 갖는 분들은 너무 위험하다. 떨어지면 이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버블이 오기 전에 꼭 점검을 하셔야지, 버블이 왔는데, 어, 이런 투자 행, 이 투자 습관을 갖고 있으면 너무 위험하다. 그래서 설사 뭐 오르는 것을 사서 지금 벌고 있으시더라도 뭐 미국 주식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 있잖아요. 그게 지금은 오르는 걸 사서 결과가 좋아 보일 수 있는데요. 저는 그 과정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결과가 좋아도 과정이 잘못됐다. 버블이 오면요, 그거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미리 좀 점검을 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지금 crypto는 조금 재미없죠. 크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금과 글로벌 유동성이 늘어나면 결국은 오른다. 근데 어, 뭐 백 퍼센트라는 건 없겠지만 최근 십 년을 기준으로 보면 그래도 일정한 규칙이 있었잖아요. 금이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뭐 넉넉 잡으면 이백 일, 그러니까 보통은 한 백팔십 일 정도 후에 비트코인이 정점을 찍었었던 통계 계속 보여드렸고요. 글로벌 유동성이 상승하고 난 다음에 어, 누구는 팔십 일이다, 누구는 백 일이다, 뭐 이렇게 논란은 있지만 넉넉 잡고 백 일 후에 역시 비트코인이 정점을 따라갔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본다면 저는 뭐 지금 뭐 헤지 자산도 있고 뭐 crypto 외에는 저에겐 다 헤지 자산입니다. 이런 것을 팔아서 어, 조정 때마다 그래서 뭐 이 우량 코인들을 위주로 많이 모아가고, 그리고 이제 일부 작은 비중으로 각 crypto의 뭐 테마의 뭐 대장 그런 것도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맺어보면요. 버블 시기에 함께할 믿음의 자산을 꾸준히 잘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믿음의 자산이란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자산을 의미합니다. 성공의 확신이 있다면요. 떨어질 때는 당연히 좋아하셔야겠죠. 그래서 나만의 믿음의 자산이 뭔지 남에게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믿음이 있는 만큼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사이클에 팔 것은 뭔지 안 팔 것은 뭔지 미리 계획을 하시는 등 버블을 잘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